여기는 요거죠. 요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였지.
아, 네.
이렇게.
아, 네.
이거지.
네. 그렇다면,
잠깐만. 치우고 여기죠.
음,
그쵸. 그거 내려. 고 뛰죠. 고.
네.
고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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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부담 갖지 마시고요. 자, 팔 일직선 잡으시고요. 얘랑 나랑 몸 일직선 잡으시고 그 상태에서 고스란히 그냥 던지세요. 하나, 던지세요. 둘, 던지세요. 셋, 던지세요. 하나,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느낌?
넓게 잡았으면 좋겠다는 거야?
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얘랑 이 모지가 꺾이지 않는 일직선이어야 돼요.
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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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야지 모지가 안 아파요.